원래 제가 기업 소개한 다음에는요, 안 끝낼 거예요, 연합회님. 박수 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네. 오늘 소개, 이제 다음 소개할 그, 이제 거는 뭐냐면요. 네. 네. 아직 안 끝났다니까요. 다음 아이템, 아이디어 상품입니다. 오늘 소개할 아이디어 상품은 바로 큐브라는 상품입니다. 큐브. 이거는 뭐냐면 저 앞에 있는 스마트폰이 아니고요. 그렇다고 스마트폰을 거는 거치대도 아니고 바로 위에 있는 프로젝터입니다. 프로젝터. 네, 조그만 네모난 프로젝터 있잖아요. 그죠? 만원 좋죠. 연합회님 감사합니다. 네. 연초라서 한번 해봤어요. 네. 예. 어디라도 휴대할 수 있는 프로젝터 큐브라는 제품입니다. 네. 굉장히 조그매가지고 바지 주머니에 넣기는 어렵겠지만 가방 같은 데 충분히 들어가는 거고요. 네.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스마트폰 화면을 그대로 이제, 이제, 이제 스크린에 투영해서 볼 수 있는 거라서 스마트폰으로 영화를 볼 수도 있고 되게 굉장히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벌레쟁이님. 네. 이 회사는요, 큐브라는 회사, 큐브라는 제품이고요. 별 어려움이 없이 아무데나 가져갈 수 있는 프로젝터라는 겁니다. 큐브는 사용, 사용 어디든 모바일기에 있는 컨텐츠를 스크린에 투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스마트폰 화면도 볼 수도 있고 게임도 볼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고 티비도 볼 수 있죠. 한쪽 사면의 길이가 오 점 팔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작지만 해상도가 굉장히 커가지고요. 최대 백이십 인치 화면까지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제 가정에서 영화 보기에도 굉장히 손색이 없는 굉장히 큰 프로젝터입니다. 그리고 이 조그만 프로젝터 안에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별도의 스피커 챙길 필요도 없어요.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한 번 충전해서 구십 분 구십 분 정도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램프의 수명은 이만 시간 정도 쓸 수 있기, 램프의 수명은 이만 시간 정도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거치용 나사가 달린 삼각대가 제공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그, 이제 그 되기 때문에 그 이제 그 핸드폰 스탠, 스마트폰 스탠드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제가 봤을 때 약 이십만 원 정도, 이십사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이십사만 원 정도? 근데 이제 잘 찾으면 한 십만 원대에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가격까지는 아직 확인을 못 해봤네요. 하여튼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해외 야, 야외 캠핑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쓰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집에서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순서고요.